선생님들은 각자만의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. 하지만 나 혼자 또는 주변의 친한 몇몇 사람들에게만 공유하고 사장되는 경우가 많죠. 이렇게 좋은 정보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콘텐츠 공유 플랫폼. 노하우를 가진 교사가 직접 콘텐츠를 만들어 플랫폼을 통해 공유한다면 많은 선생님들이 좋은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고 아이들의 교육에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천십육 년 시월 교사들을 위한 공간 쌤동네가 탄생하였답니다. 쌤동네는 교사가 직접 콘텐츠를 만들어 공유하는 교사 지원 콘텐츠 공유 플랫폼으로 스마트 에디터를 통해 손쉽게 콘텐츠를 만들고 티처빌 오십만 회원에게 콘텐츠를 공유, 홍보할 수 있습니다. 공유한 콘텐츠를 통해 교사 간 소통할 수 있고 온 오프라인 모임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하며 좋은 콘텐츠가 온라인 연수 및 도서로 출판될 수 있도록 개발을 지원합니다. 나와 같은 고민을 할 다른 선생님들을 위해 나의 지식을 공유해보면 어떨까요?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쌤동네가 성장 동력이 되겠습니다.